교통사고는 사고 자체의 충격도 크지만 후유증이 더 무섭다는 말이 있죠. 때문에 한 번 사고가 났다 하면 며칠은 무조건 입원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일까요?
교통사고를 당하면 입원해서 며칠간 누워 있어야 한다거나 환자가 원하면 입원시켜야 한다고 알고 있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같은 교통사고를 당해도 다른 진단이 나올 수 있고 치료 방법도 다릅니다. 의료진은 객관적 검사와 진단을 종합해 치료 방향을 권유하며 환자 보호자와 협의해서 최종 결정합니다. 입원 또는 외래 치료 중에서 어느 쪽이 효과적일지는 환자의 증상, 사고 연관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합니다.
교통사고 후 병원에 도착하면 MRI 촬영부터 요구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가장 정확한 검사라는 인식 때문인데요. 하지만 환자 상태와 의심되는 질환에 따라 맞춤 검사가 필요합니다.
영상 진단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며 각각 나름의 특장점이 있습니다. 근골격계 통증은 단순 근육통이 아니라 신경학적 이상 소견이 확인될 때 MRI를 권유하는데요. 내원 당시 MRI 검사가 필요 없었는데 치료 과정에서 방사통이나 증상이 변해서 MRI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입원은 7일 이상 경과 관찰을 한 뒤에 검사가 가능하며 외래 통원의 경우 10일간 약 3회 이상 치료를 하면서도 호전이 없으면 촬영이 가능합니다.
당장 별다른 증상이 없다고 엑스레이만 찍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엑스레이는 뼈를 위주로 찍기 때문에 인대나 힘줄, 근육 손상은 확인하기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MRI는 연부 조직을 확인하고 외상성 통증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보통 오토바이 사고는 넘어지면서 어깨를 부딪힐 때가 많은데요. 엑스레이 상에는 큰 이상이 없지만 MRI 상에서 힘줄 염증이나 부분 파열 또는 완전 파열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 사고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면서 외상성 디스크 파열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보행자 사고는 엑스레이 상에서는 잘 안 보이는 미세골절을 MRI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 허리 통증이 심했다면 교통사고를 당한 김에 전부 치료할 수 있을까요? 현행법상으로는 자동차 보험으로 기존 질환까지 전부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건강365였습니다.